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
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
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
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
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에브리르.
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빙글빙글.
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
도망 못 찰걸?
에브리르.
도망 못 찰걸?
빙글빙글.